감사합니다. 정말 우리는 몰랐어요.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전교조에게 린치를 당하는지 몰랐습니다. 옆에 대표님이 린치 당하면 깡패 교사 아니야? 그렇습니다. 우리 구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에게 린치를 가하는 깡패 교사 전교조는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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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부모들과 학생들은 전교조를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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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잠시 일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섯 시까지 이곳에서 집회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기자회견은 열두 시 정도에 마감을 할 거고요. 그리고 잠시 휴식을 하고 이 부 순서 집회는 우리 건사연의 한호관 대표님이 또 일정을 주, 어, 주도를 해주실 겁니다. 왜냐하면 두 시부터 안에서 공개 변론이 있기 때문에 저 전교조들도 오늘 다섯 시까지 일정을 잡아놨기 때문에 저희가 같이 행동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집에서 기다리고 있지만 끝까지 자리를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발언하실 분들을 한 스무 분 정도 미리 신청을 받았는데 어, 지금 만약에 기자회견 때 발언을 못 하시는 분들은 이 부 집회 때 계속 발언을 하게 되실 거니까 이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간식과 물도 준비했습니다. 일부 기자회견이 끝난 후에는 좀 자리를 잡고 앉아서 계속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발언 계속 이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멀리서 오셨습니다. 경상북도에서 오셨습니다. 나쁜 교육에 분노한 학부모연합의 우리 오현민 대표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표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오늘 아이들은 학교에 갔는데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아이들은 학교에 갔는데 교사들은 어디에 와 있습니까?
여기 와 있어요, 여기.
여러분, 제가 한 어느 모, 모 고등학교의 국어교사의 대한민국이라는 자작시를 한, 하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백주 대낮에 그냥 길을 걸어가다가 남의 나라 장갑차에 깔려 죽는 나라 대한민국.
앞서거니 뒷서거니 친구 생일잔치 가던 우리 딸 효순이 미선이 둘이 한꺼번에 미군놈 장갑차에 깔려 두개골 부서지고 내장 터져 죽는 나라 대한민국. 나 초등학교 졸업장밖에 없어요. 내 딸의 영전에 향을 피워, 피워야 합니다. 꽃을 바쳐야 합니까? 절규하는 아버지에게 아무것도 해주지 않는 나라 대한민국. 그러고도 아무 잘못 없다고 사고 낸 미군은 영내, 영내에서 정상적으로 잘 생활하고 있다고 방송에 나와 떠들어대도 아무렇지 않는 나라 대한민국. 태어난 게 너무 재수없는 나라 대한민국. 나라도 아닌 나라 대한민국. 이 시를 누가 지은 줄 아십니까? 바로 교사가 지었습니다. 이 교사는 대한민국이 재수없는 나라, 대한민국이 나라도 아닌 나라로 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재수없는 나라입니까? 대한민국이 나라가 아닙니까? 이런 교사들에게 우리 아이가 배우고 있습니다. 아이가 맞고 다치고 멍들면 연고 바르면 낫습니다. 그러나 아이들 머릿속에 사회에 대한 불만과 대한민국을 부정케 하는 이 혐오와 증오의 의식을 머릿속에 집어넣으면 우리 아이들은 병이 들고 약도 없습니다. 평생을 반민족적인 의식에 사로잡혀서 부정적인 가치관으로 이 사회를 전복시키고자 하는 투쟁, 투쟁, 투쟁을 가르치고 있는, 투쟁을 가르치는 이 짓을 스스로 교사를 부정하고 노동자로 불러단 이들이 합법적으로 합법화하고 법 안에서 이걸 이 짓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들을 학부모로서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천팔백, 천구백팔십구 년 전교조가 결성되기 전에 민중교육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검사로 계신 고용주 변호사님, 고용주 검사님을 통해서 밝혀진 게 있습니다. 왜 교사가 노동조합을 만들려 하는가? 거기에 대해서 관련된 자가 이렇게 대답을 하였습니다.
민중혁명의 성공을 위해서다. 사일구 혁명처럼 초등학생, 중고등학생들이 나와서 민중혁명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이들을, 우리 초등학교 학생들을, 중고등학교 학생들을 의식화시키기 위해서 노동조합을 결성하는 거라고 이들이 말했습니다. 이들은 노동조합을 통해서 주도적으로 우리 아이들을 의식화시켰고 지금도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할 것입니다. 그래서 교사는 노동자라는 선언과 함께 전교조가 결성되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교사가 아니고 노동자다. 노동자들에게 아이들이 무엇을 배우겠습니까? 아이들은 노동계급 의식을 배울 것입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을 노동자로 생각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 가서 이 사회를 전복시키고 투쟁을 위해서 노동계급으로 살아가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런데 너희가 왜
해직된 선생님이 천오백이십칠 명이 해직이 되셨어요.
우리 아이들을 거리로 내몰고 있느냐 말입니다.
어, 그 당시 선생님들도 그렇게 많이 해직이 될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팔천사백십사 명이 다 해직을 시켜서 끝내 팔천사 쓰지 않고 해직이 되었죠.
민족 해방, 인민민주주의, 뭐 혁명 길조, 짧게 말하면 이겁니다. 공산화!
네.
우리나라를 공산화시키기 위해서 전교조는 교육민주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가
여러분 놀라운 거 뭔지 아십니까?
삼 년
교육민주화 운동의 핵심 두 세력이 있는데 그 핵심 두 세력이 첫 번째 교사, 두 번째 고등학생이라고 합니다.
음. 전교조 가정에서 그렇죠. 전교조법이 따로 있죠. 고등교육법이 아니라. 네, 저희 교원 노조법에 그게 되어 있어요.
우리 아이들이
네.
이 사회의 공산화를 위한 핵심 세력입니까?
네, 교원 노조법에는 성직 교사로 되어 있고, 어, 전교조 규약이나 규정에는 해직된 교사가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이런 교사가 학생들을 제자로 보겠습니까?
네. 네.
이런 교사는 학생들을 혁명을 위한 동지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저희는 그 규약을 지키지 않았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어, 어차피 교사가 합숙을 하다가 해직된 선생님들이 교사가 하지 않느라고 자꾸를 쫓아낼 수 있느냐.
우리 아이들은 투쟁하는 법을, 노동자로 이 땅을 살아가기 위해 투쟁하는 법을 배우기 위해서 학교에 가지 않습니다.
이건 우리가 현장에서 알고 봤을 양성 선생님의 원칙이 맞지 않다.
전교조가 내세우는 저 참교육, 참교육의 지향점이 뭔지 아십니까?
라고 봤고요. 두 번째로는 당시 이제 박근혜 정권으로 우리가 그 규약을 바꾸더라도 그 다른 강요를 해서 전교조의 진정한 회원들을 거다.
민족, 민주, 인간화 교육, 다시 말해서 자주, 민주, 통일, 개뿔입니다.
이런 싶어서 그동안 전교조 해고 같은 거를 그들은 저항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나라에도 그 가격을 나라에서 주장하지 않고 노조가 어떻게 이렇게
개뿔! 자, 제가 그 실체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자주는 반미자주화입니다. 미 제국주의 제국을 몰아내고 민족 해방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거를 주장하는 우리
자, 우리 아이들이 이 나라에 미국의 식민지로 있습니다. 그래서 봐라 얘들아, 효순이 미선이가 미국 장갑차에 깔렸다.
거짓말!
미국 병사들 무죄, 무죄를 받고 얘들아, 이게 뭔 짓 하는 건지 아니? 이것은 대한민국이 미국의 식민지란 얘기야.
나라가 변호사를 하고 우리나라하고 마다가스카르라고
얘들아, 너희는 미국 식민지의 노예이기 때문에 억울하지 않니? 분노해라! 자, 광장으로 나가자! 촛불을 들어라! 이 짓을 하고 있습니다. 광우병 걸린 미국 소! 얘들아, 광우병 걸린 미국 소 먹으면 죽는다!
네.
우리는 미국 식민지이기 때문에 분하지 않냐? 미국이 광우병 걸린 소를 우리에게 먹여서 죽이려 한다! 얘들아, 광장으로 나가자! 촛불을 들어라! 이런 식으로 우리 아이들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랄까요? 마지막 남은 미군 철수!
네.
미군 철수하자 얘들아!
네.
광장으로 나가자!
그렇죠.
횃불을 들어라! 이렇게 할 거냐?
네. 저희는 통일교에서 그런 법회를 한다.
이들이 말하는 민주
정말 전교조 노조를 해고하려는 진정성이 있는 거라면 통일 국민들의 입장을 존중해서 국회의원 주장을 해체도 하고 전교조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처벌하겠다라고 하더라도
웃기고 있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민주는 남한의 자유민주주의는 부르주아 민주주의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은 부르주아의 독재 체제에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저는 자유 대한민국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더 웃긴 것은 민주를 얘기하면서 이들이 주장하는 것은
네.
국보법을 철폐하고 국정원을 해체하고
없죠. 삼 년이 반 동안
토지 기업을 국유하고 사유재산을 몰수하자 이딴 식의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들이 얘기하는 통일, 좋습니다. 통일, 평화 통일, 민족 통일, 연방제 통일, 한마디로 적화 통일이죠! 이들은 민중교육에서, 민중교육이라는 데서 한국의 학부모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한국의 학부모는 자신의 자식을 희생해서 북한의 동족을 향해 총을 겨누는 육칠십만의 군대를 기르고 있다 개뿔입니다. 제가 언제 북한의 동족을 향해 총을 드는 군대를 우리 아이들에게 군사로 길렀습니까? 여러분, 북한은 괴뢰 정권입니다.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국가 정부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전교조들에게 묻고 싶다. 대한민국의 건국일은 언제냐? 대답하라! 대한민국의 건국일은 언제냐? 여러분, 언제입니까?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은 이승만에 의해서 건국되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은 제대로 된 건 아니었어요.
상해임시정부 수립 개뿔이다!
그리고 지난 시기에 처음으로 크게 아마 한국 교육의 새로운 고비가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이런 식으로 교육받다가는 이 정권의 홍위병, 홍위병이 되고 말 것입니다.
지난 정부와 동시에 우리 교육의 모범이 되어서 많은 비판을 받고 이런 우리의 노력들이 상당히 더 커왔다고 봅니다.
이것을 생각하면 학부모로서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어, 그는 지난 삼십 년 이런 끊임없는 싸움에도 불구하고 학교 현장에서 이 통계를 누리면서 실천을 실천하고 있는 정부를 대단합니다.
온라인 수업으로 거짓 역사를 배우고 문란한 성교육하는 이 정권에 우리 아이들은 개돼지가 되게 됐습니다.
어제 어, 정말 투철하게 연구해 국민들께 진심으로 기대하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전국에 계신 학부모 여러분, 분노하십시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분노하시고 싸워주십시오.
예.
전교조 물러서지 않을 거냐? 우리 부모도 물러서지 않을 테다. 끝까지 싸울 테다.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교조는 해체하라! 전교조는 해체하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